4K 환경에서도 프레임 드랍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버텨주는 진짜 올인원 PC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단순한 견적 리스트가 아닌 여러분의 예산과 목적에 맞는 최적의 PC 조합을 찾아내는 기준과 해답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그 해답으로 명확한 컨셉의 세 가지 선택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한정된 예산으로 최고의 효율을 뽑아내는 가성비 픽, 두 번째는 성능과 가격의 완벽한 밸런스로 후회가 없는 베스트 one pick, 세 번째는 타협 없는 성능으로 최고의 경험을 원하는 분들을 위한 궁극의 조합 프리미엄 픽까지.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자신에게 맞는 PC를 자신있게 선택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럼 첫 번째 가성비 픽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성비 픽입니다. 우선 스펙을 보겠습니다. 이 제품의 주 목적은 리그 오브 레전드, 발로란트, 로블록스 등 대체로 낮은 사양의 게임들 위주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즉 가성비에 포커스가 맞춰진 만큼 전반적인 사양이 낮다고 할 수 있으나 확장성 측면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어 나중에 여유가 된다면 업그레이드를 통해 부족한 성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CPU는 인텔 i3 12세대를 사용했습니다. i3라는 이름 때문에 입문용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CPU는 불과 2년 전에 주력 모델이었던 i5 10세대와 동급 성능을 내는, 즉 성능의 세대 교체를 이뤄낸 제품입니다. 그래픽카드는 GeForce GT1030입니다. 10만원 가격대로 완전 보급형이라 할 수 있어, 즉 배틀그라운드 같은 고사양 게임을 한다면 뚝뚝 끊겨 주로 롤이나 메이플 같은 캐주얼 게임을 즐기기에 적합한 사양이라 할 수 있고 파워는 500W가 사용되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이 PC는 정확히 어떤 분들에게 좋을까요? 두 부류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자녀에게 선물할 PC를 찾는 부모님입니다. 마인크래프트나 로블록스 같은 인기 게임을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PC를 찾으신다면 이만한 게 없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은 캐주얼 게임을 즐기지만 혹시 나중에 고사양 게임에 관심이 생길지도 모르는 분들입니다. 이 PC의 그래픽카드는 스팀의 triple A급 게임을 돌리기엔 솔직히 부족합니다. 하지만 나머지 모든 부품들, CPU부터 파워까지는 이미 준비가 끝난 상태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나중에 그래픽카드 하나만 바꿔주면 이 PC는 만족스러운 고사양 게이밍 PC로 완벽하게 탈바꿈합니다. 물론 이 업그레이드는 FHD 환경을 기준으로 했을 때입니다. 그 이상의 완벽한 게이밍 PC를 원하신다면 당연히 더 많은 예산이 필요하겠죠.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다음 원픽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잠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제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one pick입니다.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모든 항목이 균형 있게 채워진 오각형에 가까우며 이게 바로 one pick으로 선정된 이유입니다. 즉 가성비 하나로 승부하는 제품이 아닌 안정적인 게이밍 성능을 보장하는데요. 그래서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2 등도 전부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으며 합리적인 예산에 게임을 제대로 즐기고 싶은 대다수 게이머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먼저 CPU는 AMD 라이젠5 5600이 사용됐습니다. 6코어 12thread 구성으로 게이밍 PC 기준에서 중급기지만 고급기까지 커버 가능한 수준이라 가격 대비 퍼포먼스가 워낙 좋아서 가성비 게이밍 끝판왕으로 불리기도 하죠. 그래픽카드는 RTX 5060 Ti가 탑재됐습니다. FHD 환경에서 대부분의 게임을 풀 옵션으로 즐길 수 있고 QHD에서는 옵션 타협이 약간 필요하지만 사이버펑크 2077이나 레데리 같은 고사양 게임도 60프레임 이상 꾸준히 뽑아줍니다. 그리고 DLSS를 켜면 QHD에서도 100프레임 가까운 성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케이스는 강화유리 패널과 RGB cooling이 들어가 있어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감성까지 챙긴 구성이라 할 수 있죠. 램이나 SSD 파워 구성도 준수해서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혀있어 빡게임이나 QHD 입문용으로 딱 좋은 one pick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one pick은 성능과 예산의 균형이 가장 잘 맞는 구성입니다. FHD는 물론 QHD 환경에서도 충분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때문에 성능도 가격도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죠. 하지만 QHD에서도 완전히 풀옵션으로 즐기고 싶다 혹은 4K 환경까지 고려하고 있고 그래픽 작업까지 고려한다면 다음 영상에서 소개할 프리미엄 픽까지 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이번엔 프리미엄 픽입니다. 스펙만 봐도 넘사벽 성능이 느껴지죠. 물론 200만원대라는 고가이긴 하지만 게이밍 PC에 초점을 맞춰 가성비 프리미엄이라 할 수 있는데요. i7 14700KF와 RTX 5070Ti 조합으로 게이밍은 물론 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까지 한 번에 커버 가능한 하이엔드 구성입니다. 4K 환경에서도 프레임 drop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버텨주는 진짜 올인원 PC라고 할 수 있습니다. CPU는 인텔의 i7 14700KF가 사용되었습니다. 총 20코어 28thread 구성으로 멀티태스킹과 고부하 작업에서 현재 최상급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이죠. 게임은 물론이고 영상 편집, 3D 렌더링까지 가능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특히 코어 분배 효율이 좋아서 작업 중 백그라운드에서 다른 프로그램을 돌려도 성능 저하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픽카드는 RTX 5070Ti 16GB가 탑재되었습니다. QHD 환경에서 완전 풀옵션, 4K에서는 옵션만 약간 타협해도 대부분의 게임을 60프레임 안팎으로 안정적으로 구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의 DLSS4 프레임 생성 기술을 적용하며 4K 환경에서도 훨씬 더 부드럽고 높은 프레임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이전 등급의 RTX 5060 Ti의 프레임 생성 기술보다 프레임 drop 현상이 크게 줄었고 고사양 게임 목적이라면 부족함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그래픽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모리는 DDR5 16기가가 사용되었습니다. 게임에 충분하지만 영상 편집이나 3D 모델링 등 작업용을 겸할 경우에는 32기가 업그레이드를 추천드립니다. 정격 850W 파워로 전력 여유도 충분하고 수냉 쿨러가 적용돼 발열 걱정 없이 안정적인 cooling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강화유리 케이스로 마감되어 있어 성능뿐만 아니라 시각적인 완성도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프리미엄 픽은 단순한 게이밍 PC가 아닙니다. i7 14700KF와 RTX 5070 Ti의 조합으로 게이밍은 물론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까지 충분히 커버 가능한 퍼포먼스를 보여줘 진짜 올인원 하이엔드 게이밍 PC라고 할 수 있습니다. QHD는 물론 4K 환경에서도 프레임 drop 없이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해 그래픽 품질과 퍼포먼스 두 가지를 모두 잡고 싶은 분들에게 가장 완벽한 선택이 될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 pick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정리하자면 예산에 맞춰 효율적인 선택을 원한다면 가성비 pick, 균형 잡힌 구성으로 후회 없는 선택을 원한다면 one pick, 그리고 성능 타협 없이 게임과 작업 모두 완벽히 잡고 싶다면 프리미엄 pick이 정답입니다. 여러분의 사용 목적과 예산에 딱 맞는 조합이 이번 영상 안에 있었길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 소개한 제품 외에도 비슷한 사양의 추천 제품들을 링크로 함께 남겨두었으니 원하시는 사양이 있다면 관련 링크도 꼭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질문사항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